오늘도 웨이트하러 갑니다. 날씨가 신기한 게요, 새벽엔 춥습니다. 그런데 해가 뜨면요, 일출이 시작되면 그때는 또 포근합니다. 아유, 추워. 자, 오늘도 가자. 자, 웨이트하고 올라왔습니다. 이제 피씨 한 스푼 먹고 가겠습니다. 쓰레기 버리면서 갑니다. 오늘도 날씨는 굉장히 춥습니다. 영하의 날씨입니다. 아하. 자, 가자. 단풍이 멋집니다. 낙엽도 멋지고. 일 킬로미터 육 분 십일 초, 이 킬로미터 오 분 사십삼 초. 햇살을 받으니까 포근합니다. 하이. 삼 킬로미터 오 분 이십오 초. 이 녀석이 길을 막고 있습니다. 턴. 자, 가자. 하이, 하이. 사 킬로미터 오 분 십일 초. 오늘 이 다리로 가지 않고 집으로 곧바로 가겠습니다. 하, 강바람, 정면바람이 불고 있습니다. 운동은 더 잘 돼요. 춥지 않습니다. 자, 가자.
육 킬로미터 사 분 오십구 초. 육 킬로미터 사 분 오십오 초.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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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자, 다시 가자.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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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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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칠 킬로미터 달렸습니다. 아, 힘들어. 하, 하, 하. 삼십육 분 오십삼 초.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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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들어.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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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운동 잘했습니다. 몸에 땀이 흠뻑 젖었습니다. 나갈 때는요, 추워갖고 한 일 킬로미터까지는 손도 시렵고 그랬습니다. 영하의 날씨니까. 그런데 한 이 킬로미터 지나니까요, 그때부터 선텐주로 달릴 수 있었습니다. 선텐주 하지 않고 반환에서 올라올 때 정면 바람이 불기 때문에 계속 옷을 입고 달렸거든요. 그러니까 안에 땀으로 흠뻑 젖었습니다. 하, 아들이 그럽니다. 이제 헬스클럽에서 러닝머신을 달릴 거야, 이렇게 말합니다. 뭐 초보 러너들 아니면 추위를 좀 타시는 분들 이해를 합니다. 그렇지만요, 실내에서 운동하는 것보다 러닝머신에서 운동하는 것보다 실제 실내에서 러닝머신을 달리게 되면 많은 거리를 달리지 못합니다.
주로보다요 더 많은 거리를 못 달립니다. 힘들어요. 환경이 힘듭니다. 산소도 부족하고 주로에서는 주변 환경을 응시를 하면서 깨끗한 산소를 마시면서 달리니까 더 많은 거리를, 특히 겨울 같은 경우는 사십 킬로미터, 오십 킬로미터 달릴 수가 있습니다. 나약한 마음 먹지 마시고요. 날씨가 춥더라도 될수록 야외에서 달리는 게 제대로 된 훈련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